신정부 출범 이후 노동정책이 본격적으로 달라지고 있습니다. 주 사 점 오 일제, 포괄임금제, 정년 연장, 노랑봉투법, 이런 변화들 확인해 보셨나요? 오이시디 국가 중 평균 근로시간이 최상위권으로 일은 제일 오래 하지만 만족도는 낮은 나라인 대한민국. 신정부는 근로시간 단축을 공약으로 제시했으며 주 사 점 오 일제는 검토, 논의 중인 사안으로 일부 공공기관 중심의 시범 도입 사례가 있습니다. 이어 주 사 점 오 일제 지원 사업 등을 통해 오이시디 평균 수준인 연간 근로시간 천칠백 시간대에 진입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공짜 야근의 원인으로 지적되어 온 포괄임금제를 원칙적으로 금지하는 법안을 최근 국회에서 입법 추진하고 있습니다. 발의된 개정안의 요지는 실제 근무 시간과 무관하게 야근, 주말 수당을 월급에 포함해 일괄 지급하던 관행을 없애고 근로시간을 명확히 기록하고 정당한 수당을 투명하게 지급하라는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우리나라는 육십오 세 이상 고령 인구가 전체의 이십 퍼센트를 넘는 초고령 사회에 진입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합계 출산율 영 점 칠오 명이라는 저출생 이슈까지 더해져 생성 가능 인구의 감소로 우리나라 산업의 역동성이 점차 약해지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특히 현재 정년은 육십 세, 연금 수급을 의미하는 지급 개시 연령은 육십오 세로 오 년간의 차이가 존재합니다. 정부는 이 소득 공백 기간 해결과 저출생으로 인한 노동력 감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으로 정년 연장에 대한 사회적 논의를 제안한 상태입니다. 다만 노동계는 임금 삭감 없는 연장을, 경영계는 임금 체계 조정과 재고용 유연화를 주장하고 있어 사회적 합의 없이는 진전이 쉽지 않은 이슈입니다. 노동법 개정을 포함한 이른바 노랑봉투법은 노동조합의 쟁의행위 범위 확대와 노동자에 대한 기업의 손해배상 청구 제한 등을 주된 내용으로 하는 법안입니다. 오늘 국회의 환경노동위원회 전체 회의를 통과했다고 합니다. 노동계는 이 법이 헌법상 노동삼권을 실질적으로 보장하는 장치라고 주장하고, 경영계는 영업상 손해 부분에 대한 책임을 묻기 어려운 구조라고 우려합니다. 더욱이 직접적 근로계약을 맺지 않더라도 노동조건상 실질 지배가 인정되는 경우 해당 노동자까지 단체 교섭권을 확대하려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어 노사관계는 더 민감해지고 리스크 대응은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앞으로는 노사갈등 대응 매뉴얼, 규정 재정비, 사전 시나리오 수립까지 실질적인 준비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지금 일어나는 변화는 단순한 제도 개편이 아닙니다. 조직과 사람, 일하는 방식 전체를 다시 설계해야 하는 전환기죠. 안녕하세요. 처음 정식으로 인사드립니다. 한국능률협회 컨설팅의 마지용입니다. 오늘은 노동정책 변화 사항과 이에 대한 대응 필요성을 말씀드렸는데요. 한 가지 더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한국능률협회 컨설팅과 법무법인 린이 이천이십오 년 팔월 팔일 서울 여의도 전경련회관에서 노동정책 변화 대응을 위한 통합 세미나를 개최합니다. 케이엠에이씨와 린은 이번 세미나를 통해 현장에서 궁금했지만 설명되지 않았던 노동정책의 실질적 변화와 노사 모두에게 미치는 영향에 대해 조망하고 모두가 함께 준비해야 하는 대응 전략을 소개할 예정입니다. 컨설팅, 법률, 노동 전문가가 함께 기관과 기업의 당면 이슈와 사전 질문에 대해 논의하는 패널 토론도 진행됩니다. 참석자분들에게는 실무에서 활용 가능한 숏 리포트와 체크리스트도 함께 제공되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고정 댓글에 세부 정보와 신청 유알엘이 있으니 확인 부탁드리고요. 화면에 보이시는 큐알코드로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앞으로도 저희는 다양한 정책과 트렌드를 소개해드리며 이에 대한 대응 전략도 함께 제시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